사실 여기에 있는 슈퍼스타급 일본 선수들을 좀 관심 있게 보고 싶었었고 이번 또 계기로 해서 많이 배우고 싶습니다. 마음가짐이 지금 또 사뭇 확 달라진 것 같습니다. 뭐 정말 진검승부답게 준비를 좀 잘 해서 우리나라 망신시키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.
드림 플레이어스 게임 손시헌 SSG 2군 감독과 인터뷰를 하는 자리를 가지도록 하겠습니다. 오랜만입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
잘 지내죠?
예.
요즘 SSG 그 퓨처스는 성적이 좀 어때요?
뭐 지금 순위상으로는 뭐 1위를 달리고 있지만 이제 지금 좀 고비가 와가지고 부상자들도 많고.
음. 음.
<laughs>
요즘 퓨처스 선수가 많지 않잖아요. 그죠?
예, 뭐 투수들이 지금 취약 포지션이기도 하고 뭐 또 다른 포지션 플레이어들도 뭐 1루나 2루 아직 조금 경쟁을 하고 있는 그런 과정이라 뭐 퓨처스에서 많이 준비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
음. 음. 요즘 1군도 그 투수가 조금 안 좋아서.
예. 그러니까 앞으로도 그렇고 이제 준비를 많이 해야 되는데 뭐 그래도 뭐 나이가 좀 있는 친구들이어도 지금 경쟁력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뭐 계속 저희는 준비하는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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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림 플레이어스 게임 일본 선수단 명단을 내가 안 보내가지고 지금 보게 됐거든요.
예. 예.
어때요?
아유, 뭐 유명한 선수들이 많이 나오네요. <laughs>
근데 손시헌 감독은 일본 팀하고 경기를 몇 번 했었죠?
사실 저는 많은 경험은 많이 없었고요.
네.
예, 그러니까 올림픽 때도 예선 때만 나갔다 왔고 저는 경험이 많이 부족합니다.
음. 근데 이 지금 나와 있는 투수들 둘, 넷, 여섯, 한 7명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이 투수들 한번 경험해 봤어요?
경험 못 해봤습니다.
못 해봤어요?
예.
연습을 좀 많이 해야 돼요.
예.
감독으로서 배트를 잡고 아니면 또 글러브를 끼고 수비 연습을 한다는 게 좀 선수들 보기에 좀 민망할 수는 있지만 그래도 이번 경기가 그렇게 친선을 도모하는 그런 그 이벤트 경기가 아니라 진짜 그 진검승부처럼 그렇게 좀 하기로 했거든요.
예. 예. 연습 많이 하겠습니다.
<laughs> 그래서 조금은 더 그 선수들 연습 끝나고 아니면 중간중간에 배트 좀 잡고.
예. 안 그래도 어저께 저희 원정 경기 롯데랑 경기하러 다녀왔는데 그 노진혁 선수한테 방망이 하나 뺏어왔습니다.
네. <laughs>
방망이가 없어가지고.
그 삿포로의 에스콘필드라고 지난해 처음으로 개장을 해서 한 시즌을 보냈고 올해 지금 해야 되는데 그 돔구장이에요.
예. 예. 네.
개폐식 돔구장이고 내가 들어가 봤는데 운동이 너무 좋아서 한번 야구 한번 해보고 싶은데 그 손시헌 감독한테도 굉장히 큰 재밌는 경험이 될 거고, 감독으로서 올해 첫 시즌인데 한번 갔다 오면 또 선수들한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.
예. 제가 뭐 선수들 지금은 시키고만 있지만 저도 이제 지금부터는 이제 같이 시범도 보이면서 펑고도 좀 같이 받고 좀 이렇게 좀 준비를 좀 열심히 하겠습니다. 저는 사실 여기에 있는 이름들은 거의 다 알아요. 근데 저도 보기만 봤던 선수들이고 이와쿠마, 후지카와, 우에하라 이런 선수들이야 한번 붙어보고 싶었던 선수이기도 하고, 오가사와라나 다른 야수들 같은 경우에도 훈련 준비라든지 그런 부분들, 루틴이라든지 이런 부분 어떻게 경기를 준비하는지도 사실 좀 궁금하기도 했고 좀 보고 싶기도 했었거든요. 그래서 우리 선수들한테 저도 많이 강조하고 있는 이제 만들어가고 있는 과정이지만 그런 루틴 훈련이라든지 경기를 위한 준비를 어떻게 하는지 그런 다양한 모습들을 좀 보고 싶다라는 생각에 사실 여기에 있는 슈퍼스타급 일본 선수들을 좀 관심 있게 보고 싶었었고 이번 또 계기로 해서 많이 배우고 싶습니다.
우리가 가서 영상을 좀 많이 찍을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영상을 찍으면 우리가 손 감독한테도 그걸 제공할 건데, 그걸 토대로 한번 선수들 지도하는 것도 도움이 좀 될 것 같아요.
예.
왜냐하면 요즘 보면은 대부분 메이저리그 선수나 일본 유명한 선수, 우리나라도 유명한 선수들 그 시합 경기 때 영상을 보고 자꾸 이제 그걸 가지고 그 이론을 만들거나 아니면 그 영상을 가지고 연습을 하는데, 사실 그거보다는 그 자세가 나오기 위해서 연습을 어떻게 하는지가 더 중요하잖아요.
예. 맞습니다.
그런 부분들을 아마도 좀 생각을 해서 뭐 선수들한테 그 조언을 하면 좀 더 좋을 것 같고.
저도 선수들한테 루틴을 왜 하는지, 정말 자기가 가지고 있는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주기 위한 준비를 하기 위한 연습인데, 그 부분이 또 선수들은 이제 욕심이 많다 보니까 어떤 자세, 어떤 계기로 인해 가지고 좋은 모습이 나오면 그 모습을 사실 이 내성의 힘처럼 너무 과해지다 보니까 거기서 뭔가 함정에 빠져가지고 이렇게 좀 빠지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그 좋은 자세를 하기 위한 준비가 어떤 걸 해야 하는지를 좀 이거는 스스로 만들어 나가야 되는 과정이 아닐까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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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음, 음, 네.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우리가 결과만 보고 그 결과만 따라하는데 그 과정이 더 중요하고 그 결과를 만들어내기 위한 과정들을 좀 알아야 되는데 그걸 모르는 경우가 너무 많아서 실패하는 선수들이 너무 안타깝긴 해요.
네. 예. 제가 선수 시절에 회장님 덕분에 그런 과정을 많이 배웠고, 참 좋은 기억을 2005년도에 같은 팀에서 골든글러브를 키스톤이 같이 받았었습니다.
두 달 남았어요 이제.
예.
뭐 두 달하고 조금 더 남았는데 그동안 몸 잘 만들어서 좋은 모습. 그래야 또 선수들이 손시헌 감독 말 잘 듣지. <laughs> 팬 여러분들한테 그 이번 대회를 출전하는 출사표 각오 한번 얘기해 주세요.
저는 사실 이 자리를 빌어서 방금 전에 진짜 진검승부라는 얘기를 처음 들었고요. <laughs> 그냥 이렇게 친선을 도모하는 경기가 아니라는 내용을 듣고 나서 마음가짐이 지금 또 사뭇 확 달라진 것 같습니다. 정말 진검승부답게 준비를 좀 잘 해서 우리나라 망신시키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.
자, 한일전이니까 대한민국 화이팅!
화이팅!